자, 자, 케이비에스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이제 막 성우가 됐을 그 무렵에 그때 시험을 봤을 때 일 차 시험도 어, 현장
맞아요.
네.
시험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몇천 명의 지원자가 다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대기했죠.
그쵸. 기다렸다가 그리고 나서 합격하면은 이 차도 이제 어, 현장에 가서 어, 시, 영, 어, 현장에서 이제 시험을 보고 이 차에 이제 간단한 인터뷰까지 포함해서 그게 이제
현장. 네.
그렇죠.
최종이었습니다.
음.
자, 그러다가 그게 어, 몇 년 전부터 지금 바뀌었죠. 네.
네.
어떻게 바뀌었는지 간단하게 또 설명을 좀.
어, 케이비에스도 이제 녹음본을 받기 시작했죠.
네.
네.
예, 그래서 일 차에 이제 공고가 뜨면 이제 접수 기간 동안 어, 거기서 제시된 예문을 녹음을 해서 그것을 파일을 보내고 그것을 통해서 일 차 합격이 판가름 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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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투니버스나 대원보다는 문항수가 적은 것 같아요.
적은 대신 길죠.
어, 길었어요.
문항수가, 예, 적은 대신 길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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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레이션이 꼭 포함되고요.
네네.
음.
맞습니다.
네. 하고 면접은 어떤 식으로 보셨는지 기억나나요?
면접은 어, 왜 성우가 되고 싶어요? <laughs> 그거밖에 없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케이비에스 이 차 같은 경우는 그 거기서 이제 그 케이비에스 무대를 녹음하는 굉장히
네.
네.
큰 녹음실이 있습니다.
네.
예, 정말 들어가면 압도될 정도로 커요.
메인 녹음실. 음. 맞아요.
어,
엄청 크더라고요.
예, 거기 약간 그런 교향악단 이런 연습도 하는
음.
천장도 높고 홀도 네, 크고.
스튜디오고 이래서 천장도 높고 거기에 댕그러니 혼자 마이크 앞에 뗄롱 들어가서 저 밖에 이제 굉장히 조명을 어둡게 해놓고 이제 심사위원분들께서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쫙 앉으셔가지고 이제
네. 어, 그럼 지원자 입장에서는 면접관이 잘 안 보이겠네요?
거의 뭐 약간 코난의 범인들처럼 이렇게 어두운 그림자 형태 정도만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면 면접관들의 음성은 스피커를 통해 들리는 거고요?
스피커였는지 이어폰이었는지 뭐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들렸죠.
어, 기억이 안 나네요. 그 부분은. 네네.
음,
예, 일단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뭔가 어, 이렇게 뭔가 압살하는 분위기?
어,
엄숙해요.
예, 되게 이렇게 진지하고 엄숙하고 뭔가 그런 거기서 까불어야 되니까 이제 그게 되게
음.
음,
힘든 시험이었던 것 같은 느낌도 있네요.
음. 네.
음,
자, 그러면은 케이비에스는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최근에 봤던 시험에서도 삼 차로 이렇게 진행이 됐었죠.
네네.
네.
네, 삼 차 같은 경우에는 면접인가요?
그쵸.
어, 어,
면접이죠.
면접,
면접인가요?
예, 면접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면접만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삼 차는 면접만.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 네. 이비에스?
이비에스가 투니버스보다 조금 더 뒤에 있나요?
투니 아마 그렇지
거의 비슷한
거의, 예,
않을까. 근데 비슷한 시기였던 것 같아요.
시기이긴 할 거예요.
투니버스 거의 저기 이, 삼 차랑 거의 맞물려서 떴었던 것
음,
맞아요.
같은데.
맞아요.
네.
그때쯤이었어요.
네.
그래서 지원자들이 그때 시기 때 조금 정신없을 거예요.
음,
이게 뭐 이, 삼 차 올라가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동시에 이제 시험을, 예, 동시에 준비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준비를 오래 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도 감안해서 이제 컨디션 관리를 잘 해야겠죠.
동시에 합격을 해서 또 볼 때도 있고. 음, 음, 네.
맞습니다.
이비에스는 어, 저도 이제 일 차 제출만 해봤었는데, 이렇게 그래도 이, 삼 차 올라간 친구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카메라 시험이 있었다 없었다가 있었다 없었다 하는데 또 최근 시험까지는 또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카메라 테스트 자체가 뭔가 그 카메라 연기에 어울리는 그런 지원자를 가려내기 위함은 아닌 것 같고 단순히 뭐 이렇게 기록용으로 보셔도 무방하다고 할 정도로 이제 뭔가 부담 없이 시험을 봐도 된다는 얘기는 했었어요.
음, 기록용이라고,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이비에스 시험을 보러 갔을 때에는 어, 측면에서 그냥 이런 사람이 왔었다라는 정도로 기록용으로 남긴다고 그렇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던 거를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지금은 또 어떤 방식으로 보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비에스와 또 한번 케이비에스 성우분들을 모시고 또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그때 또 기회가 되신다면 대교도 한번 같이 이렇게 모시고,
그렇죠. 대교 방송도 같이
네.
예.
해가지고, 네, 대교 방송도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네네.
네. 자, 그러면은, 어, 일단 그 공채 제도에 대해서, 그리고 투니버스와 대원방송의 시험 제도에 대해서, 어, 좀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어, 투니버스는 삼 년에 한 번씩, 어, 정원, 남자 넷, 여자 넷 정도의 정원으로 시험을 보고 있고요.
네.
대원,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적게 뽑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대원방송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일 년에 한 번씩 남셋, 여둘, 여셋, 남둘 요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네,
예.
항상 이렇게 열 명을 맞추는.
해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 일 년차, 이 년차 전속들을 합쳐서 열 명 인원을 유지하려고 이제
음,
음,
그렇게 하고 있고, 아마 이번에 십일 기가, 십 기가 남자가 세 명이었죠? 그러면은 아마 십, 십일 기는 남자가 두 명, 예, 여자가
을 뽑고 여자를 셋을 이렇게.
음,
셋을 뽑는. 근데 정말 없다. 정말, 아, 이번에는 없다. 뽑을 사람이 없다. 뭐 남자 한 명에 여자 넷이 될 수도 있고요.
어, 어, 뭐 이런 식으로도.
오,
네.
네네네네.
뭐 그렇습니다.
아, 네네네.
네, 뭐 일단 뭐 제가 뽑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많은 지망생분들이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뭐 예를 들면은 뭐 대원방송이나 투니버스는 만화 채널이니까 만화적인 연기를 하려고 하고, 케이비에스는 이제 드라마적인 연기를 보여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음,
근데 당연한 겁니다. 어,
음,
음.
케이비에스는 당연히 드라마이기 때문에 만화적인 표현을 쓰면서 연기를 하게 됐을 때, 어, 이질감이 들 수 있어요. 자연스럽지 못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만화 채널에서의 시험 같은 경우에는, 어, 드라마 같은 뭔가 감정과 자연스러운 연기가 동반이 되는 연기들도 있지만 장르에 따라서, 하지만 만화적인 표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단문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어, 상황에 맞춰서
음, 음.
음.
연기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채하 성우님께서는 갑자기 제가 진행을.
어, 저도 공부를 되게 오래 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친구들끼리 지망생 당시 때 이제 친구들끼리 모이면 항상 얘기했던 게 그거예요.
음. 네네.
올해는 도대체 어떤 소리를 뽑을 것인가.
음.
이제 공부하는 친구들이 본인이 중음대인지 하이인지 무슨
음.
네.
저음인지 이런 게 본인들이 알잖아요. 그래서 때 이번 시험에는 저음을 좀 뽑을 거다.
그렇죠, 그렇죠.
이번 시험에는 뭐 하이를 뭐 많이 뽑을 거다.
음.
음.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오가면서 이 방송사 시험이 떴을 때 아, 이번에는 내가 중음이니까 어떻게 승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뭐, 내가 뭘 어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어떤 소리가 내가 과연 대원에서 뽑을 수 있는 소리인가? 이런 걸 고민을 진짜 많이 하긴 했었어요.
음.
근데 지금 돌아 생각을 하면 이제 이미 합격을 한 성우들이 있잖아요.
음.
최근 기수를 비롯해서 그 위에 이제 어 선배님들 기수들이 쫙 이렇게 있는데 어 관심을 가지고 그 방송사에 있는 성우들 샘플을 들어보면서 그 방송사의 공통적인, 그러니까 뭔가 말로 표현을 할 수는 없지만 그 연기적인 그런 분위기는 있다고 생각해요.
음. 예, 있죠, 있죠.
음.
근데 이제 실무에서 제작을 하고 있는 피디님들 입장에서는 거기서 너무 동떨어진 음색이나 너무 동떨어진 연기 분위기를 가진 친구들은 아무래도 이제 더빙이라는 작업 자체가 같이 어우러져서 같이 한 요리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만들어야 내야 되기 때문에 어, 너무 이렇게 동떨어지지 않은 그 안에 섞일 수 있는
음.
음.
그런 자연스럽게 섞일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을 원하지 않을까.
음.
음.
하지만 누구랑 너무 닮았다든지 너무 똑같이 따라가려고 하지 않는 선에서 그 분위기 정도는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싶어요.
그렇죠.
네.
네.
아, 또 우리 최하성우님께서 분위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뭐 저도 이제 성우 생활을 지금 해 나가면서 제 나름 방송사별로 좀 이렇게 그런 소리들의 어떤 질감의 특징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음.
질감.
그러니까 제가 느꼈던 케이비에스 성우분들의 어떤, 그러니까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네네.
네네네.
전반적인 느낌은, 전반적인 느낌은 일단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공통적인.
아, 맞아요.
근데 이, 우리가 이 좋다고 말하는 게 사실 다 좋죠.
네.
다 좋은데, 그러니까 이 좋음이 뭐랄까 들었을 때, 아, 좋아. 그러니까 이 좋음은 평상시에 들어도 너무 좋은 소리.
음.
음.
그냥 일상적인 대화를 할 때도 너무 좋은 소리의 느낌이 케이비에스였고요. 이비에스 같은 경우는 제가 느꼈을 땐 그 좋음의 결이 조금은 다른데 그거보다 조금 더 comfortable한, 그러니까 편한 느낌. 좀
네.
음.
소리가 좀 더 풀어져서 좀 더 편안한 느낌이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 좀 그러고 보니까 그런 느낌이긴 하네요. 네네네네.
음.
그리고 이제 투니버스 같은 경우는 제가 들었을 때 되게 선한 느낌. 어떤 소리에서 느껴지는 맑음.
음. 어, 좀 이렇게 또 얘기를 들으니까 좀 그런 것 같긴 합니다.
예. 뭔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런
음.
아,
느낌이 좀 있어요. 예, 그런 느낌이 좀 투니에는 좀, 그리고 또 그런 컨텐츠, 컨텐츠들도 많고요.
네.
그리고 제가 느낀 대교 친구들은 아직 많이 겪어보지 못해가지고, 예, 지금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제가 느낀 대원 친구들은 절반은 거의 뭐 거의 삿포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예.
삿포로.
삿포로, 어, 뭐죠?
거의 일본인 같다.
아, 아무래도 그런 일본 애니메이션들을 더빙을 많이 하다 보니, 네,
예. 제가 느낀, 예. 예, 그런데 또 특화된 또 캐릭터들이 있거든요. 뭐 축생이라든가 막 이렇게 야! 막 이런 거 해야 되는 애들이 있고 막 이러니까 이게 한 절반 정도는 이제 제일교포나 약간 그런 느낌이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절반 정도는 한국인인데 어, 일본 문화가 이렇게 섞였을 때 뭔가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랄까?
음, 음,
음.
좀 그런 느낌들이 있어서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예, 제 생각에는 어, 대원 같은 경우는 뭔가 어, 조금 어떤 우리가 뭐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좀 어, 이런 느낌적인 느낌에서 좀 외색이 좀 묻어나야 된다.
음.
음.
예, 좀 그런 느낌.
어, 그 방송사가 주로 하는 방송 컨텐츠에
예, 의해서
에 따라 좀 달라지는 거죠.
따라 많이, 예,
그런 거죠. 네네네.
그럼요.
그 방송사를 틀어놓고 그 거기서 하는 방송들을 쭉 보면은 분위기가 진짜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특히 이제 투니버스 같은 경우엔 최근 들어서 이제 어 그 저희가 입사하기 전에는 일본 애니메이션의 비중이 좀 높았다면 저희가 입사할 즈음부터
음,
창작 만화들이 많아졌죠.
어 창작 만화가 많이 늘어났어요.
맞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지금도 이렇게 그런 창작 애니메이션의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중이지만 진짜 투니버스 창작 애니메이션만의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떨 때는 굉장히 선이 굵고
음.
그럼요.
뭔가 말, 맑고 밝고 뭔가 선명한 그런 연기를 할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기를 해야 될 때도 있고 한번 이건 보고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어쨌든 시험 단문이라는 게 나와 봐야 저희가 어떻게 연기를 해야 되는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릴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이건 또 어떻게 보면은 우리 뭐 세 사람의 또 개인적인 의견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뭐 그렇다고 제 뭐 저를 포함한 저희 대원 방송이 다 일본인이다 뭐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니까.
네,
네.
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뭐 개인적으로 저나 한신영은 미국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미국
저도 저도 미국에 <laughs> 저도 미국 계열입니다.
일본보다는 저희는 저희는 일본보단 미국 쪽에 예, 달러 다, 달러 쪽으로 저희는 엔화보단 달러 쪽이기 때문에
미국 사랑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네. 어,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네.
뭐가 좋죠? <laughs>
좋습니다.
자, 어, 사실은 또 뭐 여러 가지 제가 이제 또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은 것들이 이제 좀 몇 가지가 있어요.
네.
학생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 이제 예를 들면 뭐 예를 들면 이제 목소리의 톤, 내
네.
음.
톤은 굉장히 중저음인데 대원 방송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그런 일본 만화를 하기 위한 하이톤의 여자 성우들을 항상 필요로 하기 때문에 대원 방송 시험을 보기 위해서 로우 톤인 내가 하이를 억지로 이제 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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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애매하게 또 중음이어서 하이를 내면 낼 수 있는데 이렇게 뭔가 그쪽으로 더 개발을 해야 되는지 그렇게 고민하는 친구가 많아요.
거, 음,
그 부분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저 그게 이제 여자 지망생 친구들 또는 남자 지망생 친구들 다 공통된 사항이긴 한데 어, 뭐랄까. 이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하이 음역대인 친구가 하이인 캐릭터를 낼 때의 질감과 중음인 친구가 하이를 낼 때의 질감과 로우인 친구가 하이를 낼 때의 질감은 다릅니다.
음. 음. 그렇죠.
음.
다, 달라요.
맛이 달라요. 맛이 달라요. 말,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막걸리로 치면, 막걸리, 아, 죄송해요. 이, 막, 이 술을 얘기해도 되나요?
어우, 그 상관없습니다.
어, 이게
네.
네.
막걸리가 이제 저희가 흔들지 않으면 이게 침전물이 생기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그러면 이제 가장 밑에 가라앉는 그 걸쭉한 걸 이제 로우라고 하고, 중간을 이제 미들이라고 하고, 맨 위에 가장 맑은 부분을 하이라고 했을 때 맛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같은 술이지만 맛이 다르지 않습니까?
음.
그 포인트를 잘 착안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하이인 친구가 하이를 냈을 때에 거기서 저, 그걸 듣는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그 좋은 점이 있어요.
음.
이렇게 쨍하고 약간 뇌하수체를 건들면서 이렇게 탁 치고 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그걸 잘 표현해 주시면 되고, 어, 약간 중음대인 친구들이 하이를 냈을 때 살짝 쪼아지지만 그래도 뭔가 이, 예, 중음에서부터 받-, 워낙 하이인 친구들은 뭔가 밑에서부터 끌어올려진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위에서 그냥 날카롭게 확 베는 느낌이고,
힘있게 딱 이렇게.
음.
중음인 친구들은 이게 좀 힘이 받쳐져서 배다가 이렇게 때려버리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로우인 친구들이 하이를 내면 뭐랄까 이 묵직한 얘가 요만한 틈으로 가려고 막 숄더 어택을 날리는 느낌이란 말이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표현들을 사실 다 그 표현들마다 원하는 그 좋아할 수 있는 포인트가 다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보통 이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하이인 친구가 내는 그 하이의 느낌을 로우인 친구 또는 중음인 친구가 이걸 자꾸 내려고 하니까 문제인 겁니다.
내려고 하죠. 네네. 네,
음.
예, 이건 문제예요.
맞습니다. 맞아요.
정말 문제예요.
네.
이 문제를 파악하지 못한 당신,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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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걸 지금 하라고 쳐다본 게 아니었는데요. 네, 뭔가 분위기상 그렇게 돼버렸네요.
네, 자, 네, 어쨌든간, 네, 그렇습니다. 정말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저희 동기 명준이 형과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김명준 성우가 하는 그 아역 뭐 소년과 제가 하는 소년의 그 질감이 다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캐릭터에 따라서 또 컨택 받을 때가 있단 말이죠.
다르죠. 그럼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고 연기를 좀 포인트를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무리하게 하이톤의 친구의 연기, 그런 것들을 하이톤인 성우들의 연기를 스스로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대원을 준비하는 분들이 제일 많이 보는 애니메이션이 사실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라는 작품인데, 본인의, 본인의 소리의 톤이 올마이트인데 미도리야를 내려고 한다?
음, 음, 그렇죠. 네네.
이건 문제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음.
예, 이건 문제가 있어요.
올마이트에서 도라에몽이 퉁퉁이로 가던가, 예, 뭔가 이런 식으로 비슷한 결에서 응용한 방식의 아역으로 가야지, 내가 올마이트인데 미도리야로 간다?
네. 음. 음.
이거는 정말 드물게 정말 이 음폭대나 어레인지 폭이 넓은 저나 한신영 같은 사람들만 가능한, 예, 그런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네네. 그런 친구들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아,
못하는 당신 바보.
바보.
지금 여러분께서 고품격 채널 방송 보고 계십니다. 네.
네. 아, 네.
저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제가 공부할 때 이런 고민을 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어, 워낙 이렇게 많은 성우들이 있고, 또 워낙 많은 지망생들이 있고, 또 워낙 많은 소리들이 있다곤 하지만, 어, 어떤 친구 목소리 들었을 때, 야, 너는 강수진 성우님이랑 완전 똑같다. 어,
음,
음.
너는 정미숙 선생님이랑 정말 똑같다. 이렇게 뭔가 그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렇게 그런 소리를 꼭 듣는, 어디 학원을 가도
있죠.
음.
그런 소리를 꼭 듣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 저한테 물어본 질문이었는데, 내가 어떤 연기를 해도 그 성우님이랑 비슷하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이런 친구들은 시험에서 어떻게 음, 자기 연기나 어필을 하는 게 좋을지 뭔가 그 성우님이랑
음, 있죠. 네네.
음,
비슷하다는 걸 덜 어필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뭔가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다른 다르게 하기 위해서 연기를 하는 게 좋을지 고민을 하더라고요.
음. 일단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 우리 최하성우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 네, 답변해 주시죠.
네. 네. 어, 어, 저, 만약에 그런 거에 대해서 저한테 만약에 질문을 한다면은, 어, 음, 저는 일단은, 어, 경쟁력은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정말로 강수진 성우님, 뭐 정미숙 성우님, 저희한테 이제 선배님이신데, 그 두 분은 이제 독보적이죠.
음,
너무 유명하신 목소리고, 어, 그렇지만 만약에 그런 소리가 필요하다면은 전속으로 뽑을 게 아니라 필요할 때 선배님들을 캐스팅해서 쓰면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어, 본인이 그런 소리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뭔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그분들하고 목소리가 비슷하다라는 느낌이 비슷하다라는 이유로 그분들의 연기를 너무 많이 참고해서 그분들의 색깔이 많이 배어 있는 건 아닌지,
음,
음,
어, 소리는 비슷할 수 있지만 연기 스타일은 분명히 다를 수 있거든요. 근데 어, 제가 본 분 중에서는 이제 연기 스타일도 조금 많이 따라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경쟁력이 좀 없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은 저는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개인의 색깔을 조금 더 만드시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런
음,
음.
음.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이 질문 자체가 저는 잘못됐다고 봐요.
음.
죄송합니다.
무슨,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의 그런 질문이. 그게 왜냐면 본인이 그거를 그 선배님들이나 그 성우님들과 비슷한 소리로 제가 그럼 추-, 접근을 해야 될까요?
음.
비슷하지 않은 접근을 해야 될까요? 그럼 자신의 소리를, 그 질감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왜 아직 성우가 안 됐을까요?
음. 음. 어.
음,
저는 이건 굉장히 쓰잘데기 없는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냥 자신의 색깔을 보여주면 되죠. 네. 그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걸 조절할 수 있는 당신, 당신은 이미 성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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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조절이 안 되니까 안 되고 있겠죠. 예. 이게 뭔가, 뭔가 안 풀릴 땐 자신을 돌아보라. 예.
음.
거기에 좀 더 핵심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저 하나 더 정말 중요한
어, 네네네.
네.
질문이 생각이 났는데요. 어, 사실 이, 삼 차는 소수의 인원이 시험을 보다 보니까 질문이 많이 없었던 거고, 일 차 시험에 대한 그런 질문들을 많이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일 차 시험 때 시험 단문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조금 어레인지가 되긴 하지만 대부분의 그 방송사에서 하고 있는 더빙 작품에 있는 대사가 나온단 말이에요.
어, 그쵸.
그렇죠.
근데 보통의 이제 그런 지망생들은 그 작품이 어디에서 나온 어떤 장면이고 어떤 캐릭터가 있고 어떤 성우가 있는지 바로 정보가 돌아요.
돌죠.
근데
음, 그쵸.
거의 뭐 증권가 찌라시처럼
어, 예, 바로
음.
바로 돌죠. 예.
돌죠. 팍 하고. 근데 어떤 친구들은 그 단문을 그 성우님이랑 어쨌든 연기를 거의 똑같이 따라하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아예 그냥 귀 닫고 나만의 연기를 하겠다고 이렇게 아예 그냥 그런 정보를 안 듣겠다 하는 친구도 있고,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네. 저는 일단 뭐 그런 출제 문제도 일단 제가 연기했었던 친구들이 나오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연기했던 캐릭터로 이 차, 삼 차에서 또 이제 경합을 벌였던 부분들도 있는데, 음, 그냥 그 연기를 했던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똑같을 수는 없어요.
음, 그쵸.
네, 일단은 제이의 한신, 제이의 채하, 제이의 이현이 나오기에는 아직 시기가 좀 이르고, 어, 뭐랄까, 그냥 그것을 표현함에 있어서 참고는 할 수 있겠죠.
음.
아, 근데 뭐 아예 귀를 닫고 나만의 길을 간다? 그럼 왜 아직 성우가 안 됐겠습니까? 이미 성우가 됐겠죠.
음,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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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 요런 포인트는 요렇게 표현을 했구나.
음,
그러면 그럼 이 포인트를 내가 한번 비틀어 볼까?
음.
또는 어, 요 포인트는 따라가되 나의 색깔을 좀 더 입혀볼까? 이런 식의 접근이 좀 필요하다고 봐요.
음.
음.
아예 똑같지 않고 나의 연기로 좀 더 업그레이드.
그 문제를 예, 내더라도 그렇죠. 그러니까 내, 나의 연기보다는 내가 표현해낼 수 있는 영역 안에서 내가 표현해낼 수 있는 역경 안에서 그, 예, 그 문, 문항을 나는 이렇게 표현합니다라는 거를
나의 색깔로.
음,
보여줘야지. 뭐 예를 들어 도라에몽이 뭐 대나무 헬리콥터 했다고 해서 다들 대나무 헬리콥터 하면 무슨 변별력이 있겠습니까?
그쵸.
음,
예. 그때 누군간 대나무 헬리콥터 이랬을 때 어, 뭐야 이거? 다 앞에서 한 백, 백 명이 대나무 헬리콥터 했는데 한 명이 대나무 헬리콥터 했는데 바로 또 뒤에 있는 사람이 대나무 헬리콥터 이렇게 하면은 이게 더 좋게 들릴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예.
음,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느낌으로 설득을 시킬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되지 않을까.
음. 네, 좋습니다.
예.
오, 좋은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좋은 거 맞아요? 좋은에서 은, 니은이 좀 많이 길어졌는데 좋은 거 맞나요?
저,
좋습니다. 정말 좋고요. 어, 네, 정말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어, 참고는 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대한 게 인지가 안 된 상황에서 어, 본인이 분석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시간이 없어서 어, 뒤늦게 이제 시험을 접하게 됐고 뭔가 확인을 해야 되고 또는 내가 어쨌든 간 분석력이 좀 부족해서 참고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투하고 표현을 갖다가 너무 따라해가지고 따라해도 돼요. 따라해도 되는데 정말 내가 카피 능력이 너무 뛰어나가지고 그 사람의 목소리나 연기 패턴이나 스타일을 완벽하게 내가 흉내를 내버린다. 그러면 아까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되면은 크게 뭔가 개성이나 어, 경쟁력은 있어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쵸. 그리고 저는 또 이 부분에서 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 공부를 하는 친구들 중에 이제는 사실 어, 한 칠, 팔십 퍼센트 이상은 애니메이션이나 게임을 통해서 접근을 하고 접하고 자라온 세대들이 이제 이 공부를 접근하고 있고, 그 외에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일반적으로 연기를 하던가 하다 오던가 또는 다른 거를 하다가 아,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라고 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그쵸.
음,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문항들이 나오잖아요. 그럼 뭐 예를 들어 대원이 뭐 일 번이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하고 뭐 이 번이 파워레인저고 뭐 삼 번이 프리큐어고 뭐 사 번이 뭐 뭐가 있을까요?
음,
무슨 작품이 있을까요? 뭐 도라에몽이고 뭐 오 번이 뭐 이런 게 있다고 쳐요.
네.
그러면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각 작품들마다 사실 재밌는 요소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꼭 오타쿠여야지만 아는 건 아니에요.
음,
예. 그 있어요. 그러니까 파워레인저 같은 경우는 그 이상한 동작을 하면서 쫄쫄이 입은 애들이 뭐뭐 레드, 뭐 뭐뭐 블루 하면서 다 같이 파워레인저 뭐뭐 포스 할 때 거기서 오는 그 병맛 같지만 그 합체기를 말할 때 오는 거기서 오는 전율이 있단 말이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왜 재밌는지를 내가 알면 그 연기가 어느 포인트에 재미를 줘야 되는지 알게 된다는 거죠.
음,
유희왕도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은 이상한 애들이 그냥 제정신 아닌 애들이 카드 들고 나서 카드에 있는 설명을 되게 되게 쓰잘데기 없이 거, 거창하게 막 함정 발동 막 이런단 말이에요.
거창하게 하죠.
실제로 유희왕 카드 배틀 대회 오프라인에서 열리는 행사에도에서도 실제로 다들 그러면서 해요. 정말 경이롭죠. 놀랍습니다.
어,
예, 그렇게 생기지 않은 애들이
음.
어,
그렇게 하니까 놀랍죠. 상당한 이질감과 여기가 현실이 맞나 생각이 드는데, 이 유희왕이라는 어떤 그런 그 컨텐츠에서도 대체 이, 이 역에 이걸 좋아하는 친구들은 왜 환장을 하는 것이며 어떤 재미 포인트가 있는지를 내가 알고 그 연기를 표현하면 훨씬 재밌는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얘기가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라는 애니메이션에서의 어떤 제가 보는 킬링 포인트는 그런 거거든요. 시즌 일 기 일 화에서 나옵니다. 미도리아라는 친구가 개성이 없어가지고 막 제가 히어로가 될 수 있을까요? 하면서 막 울어요. 막 울 때 저 뒤로 석양이 져요. 쫙 지면서 바람이 확 붑니다. 그러면은 이 올마이트라는 히어로의 이 더듬이 머리가 옆, 옆으로 이렇게 확 이렇게 되면서 딱 뒤에서 이제 후광을 받죠. 후광을 받으면서 손을 탁 내밀어요. 내밀면서 음악이 쫙 흐릅니다. 빠바바 그 음악이 흘러요. 그때 너도 될 수 있다 히어로 딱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거기서 우리는 그 철없을 때 느꼈던 뭔가 그 어! 멋있어 하는 그런 게 오는 포인트가 있단 말이죠.
어, 있죠.
그걸 알고 연기를 하는 것과 모르고 연기하는 건 달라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투니버스 같은 경우는 뭐 코난도 있고 보루토도 있고 있지만 또 뭐 로보트레인이라든가 이런 창작도 애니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 그런 것들마다 그런 포인트가 있단 말이죠. 이걸 알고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 대부분의 이 성우를 지망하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작품들은 뭐냐? 뭐 예를 들어 뭐 종말의 셰라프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이세계의 뭐 머시기 뭐 마왕이 뭐 알바를 한다면 뭐 요런 거. 그러니까 절대 더빙이 안 될 것 같은 작품들을 이렇게 막들 좋아하고 이제 어, 난 이세계물, 예, 그런 것들에 이렇게 환장들을 해요.
이세계물. 어, 네네네네네네. 어.
환장하는 건 좋은데 그럼 환장은 본인만 하세요.
음.
공부할 때는 이 주로 다뤄지고 있는 컨텐츠들에서의 재미가 뭔지를 파악하고 그, 그 재미를 내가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
더 공부를. 음.
근데 거기에 막 무슨 그 키리토가 되고 뭐 이렇게 되면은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
음.
제 의견입니다.
네. 아, 네.
예.
<laughs> 질문이 뭐였어?
저도 몰라요.
저 질문 하나 더 해봐도 돼요?